어머니 지금 어디 가실라고?
그럴까?
어디 가실라고?
너 감자밭에.
아, 감자밭에?
응.
감자밭에 왜? 감자 아직 캘 때 안 됐는데.
감자밭에 호박이 나도 열어갖고 있대. 그게 언제 줄라고?
아, 그럼 호박 컸는지 한번 가보게요.
응.
아, 호박 컸는지 잘 보고 오세요.
응.
예. 호박 순 있으면 따와요.
호박이 여는 게 뭐고 이제 도입팔이 나던데.
<laughs> 뭘 따와 그래.
아이고 저리 철없이 말한다.
이래
할머니 이쪽으로 오세요.
이건 안 아픈데 이거는 그러면 아프다.
네.
아이고, 지압 잘해. 인사드려.
아파 그러면.
아빠 방구 꼈죠?
응?
Guide us with your grace. Give us faith so we'll be.
뭐 하세요?
요리 집을 간 게 실이 또 똑 빠졌어.
바늘 제가 실깨 드릴까요?
응?
실깨 드릴까요? 이게 뭔지 아세요?
응?
이게 뭔지 아세요?
아, 시 그거 숨기면 오래 고만나.
이거 뭐예요? 이리 나오세요. 어머니, 어머니,
응.
울지 마요.
학교 안 가면 말라 밥이 갈라카노.
아침 먹을 때 됐어요.
12시 그냥 앉았다가 벌써 나와. 거기 먹고.
그게 뭐이라?
어?
그게 뭐이라?
오돌게.
<laughs>
내가 이거 모를까이?
이게 참 달고 맛있는 긴데 이거는 또 찔레나무를 꺾어갖고 왔다. 에이구. 아, 찔레 꽃 달라고 이랬나?
예.
꺾어놔도 찌들 가졌다가 물 적셔 놓으면 또 뻣뻣하게 살거든. 이거는 집에 뻥은 따다가 씨들 가지면 그만 살려기가 어려워도 이거는 씨들 가진 걸 물 적셔 놓으면 밤에 이슬 맞으면 뻣뻣하게 살아. <laughs> 또 팔을 쭉 폈다가 쭉 오그랬다. 그 둔갑쟁이네. 둔갑쟁이라. 이거 요거 작은 거, 요거 큰 거.
여기 여기. 아이고.
똑같다, 똑같아. 어째서고 몰라. 너무 집 와서 저지랄하는 게. 삶아 먹고 접어 그런가 싶어서. 그럼 삶아 먹으라. 한 냄비 물가. 그걸 다 언제까지 끓려고. 한테도 이야기해봐. 알밤 삶으라 하면 냄비기 새까만 태워. 알밤을 태워서 까도 먹는 거.
할머니, 저 이거 다 씻었는데.
솜씨 좋구만. 태우고 철새로 갖고 닦아서 냄비가 깨끼긴 얼마나 깨낀 줄 알아. 동네 사람을 모셔놓고 말해봐. 나 뭐라 하는 게 잘못인가? 냄비 태운 게 잘못인가? 나도 자식 키우는 사람이라.
죄송해요, 할머니.
알밤 두 번만 삶으라 해봐. 냄비 다 태우는 거.
아이고, 그럼 어쩌고 어머니 밥이 없어서 어머니는 밥을 따로 좀 떠놓을 걸 갖다 잘못했네. 했어. 너는 정제에서 굶나? 우리는 밥이 없고 누른밥만 먹었어요. <laughs> 밥 비비라고 어깨가 아프고 팔이 아파 죽겠다. 16그릇을 비비려고 한 게 얼마나 팔이 아파. 아,
이 학생 나무라지 마요.
에이?
알밤 태웠다고 나무라지 마요.
알밤 삶을 때 그때 뭐라 했는데 뭐 장금 뭐라 해야? <laughs> 뭐 뭐라 하면 말게. 두분 아무나 해야.
자, 어머니 설거지하고 올게요.
에이?
설거지. 이 학생이 설거지 하겠대요. 설거지 하고 올게요.
그 학생은 또 좀 들어다 줘야지.
예.
이걸 두
11, 12,
그렇게 막 하면 안 되지.
13, 14, 15, 16, 17, 18.
찔러진 걸 곤쳐야지.
20번 사이즈 니가. 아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21, 22, 23.